안녕하세요. 똑소리 의학 채널의 응급의학 전문의 이대욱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 날씨가 추워서 감기 걸리시는 환자분도 많고 그러신데요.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그래서 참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운 때면 더 잘 생기는 그런 병들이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뇌졸중 이런 거 걱정도 많이 하시겠죠. 근데 주무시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막 얼굴이 마비가 와 있고 이렇다면은 정말 깜짝 놀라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증상으로 깜짝 놀라셨고 응급실에 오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안면 마비 증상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안면 마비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이제 우리 흔히 느끼는 이제 구안와사라고, 이게 <laughs> 말이 굉장히 좀 특이하죠. 입과 눈이 돌아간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증상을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구안와사라고도 하기도 하고 병원에서는 이제 우리가 벨마비, 벨팔시라고 하기도 합니다. 벨마비는 사람 이름입니다. 예전에 그 에딘버러 대학에 벨 선생님이 계셨는데요. 그분이 맨 처음에 이제 안면신경 이상이 오면 아, 얼굴이 마비가 오는구나, 요거를 갖다가 발표를 하신 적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벨마비 이름을 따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안면마비는 안면을 지나는 신경의 마비입니다. 그래서 안면신경이 귀 쪽으로 이렇게 타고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마 쪽에도 가고 눈 쪽에도 가고 턱 쪽에도 가고 이러기 때문에 그 안면신경 나오는 길이 마비가 오면 얼굴 반쪽이 다 마비가 오게 됩니다. 혀나 이게 침샘 같은 데도 좀 침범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이제 거기에 맞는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도대체 이런 안면마비는 왜 생길까 이런 건데요. 사실 우리가 원인을 명확히 다 밝힐 수가 없는 경우가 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원인 증명하기도 좀 어렵고요. 추측되는 원인으로 얘기하자면 바이러스 감염, 만약에 귀 쪽에 물집 같은 게 막 생겼는데 이제 그런 게 생기고 통증이 생기고 그러면서 다음부터 얼굴에 마비가 온다 이러면 아, 바이러스 감염이 동반된 대상포진을 동반한 감염일 수도 있고요. 이제 안면신경마비 그럴 수도 있고, 또 내지는 이제 감기가 걸렸는데 중이염이 많이 생긴데 중이염 생기고 나서 또 그쪽으로 이제 염증이 번지면 안면신경마비가 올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요. 이제 재밌는 얘기는 추운 데서 자면은 입 돌아간다고 추운 데서 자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이 옛부터 내려오는 말은 틀린 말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맞는 <laughs> 말이고요. 그래서 이제 추운 데서 자고 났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잠잘 때는 이제 말초혈관 허혈이 좀 생기기가 쉬운데, 우리가 안면신경이랑 머리 쪽으로 가는 신경들 이런 것들도 그 주변에 있는 혈관들이 이제 잘 때는 허혈이 좀 잘 생기답니다. 미세혈관들이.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더 이제 추운 데서 자고 났더니 말초혈관 허혈이 더 심해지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추운 데서 막 덜덜 떨면서 자고 일어나면 안면신경 마비가 와서 얼굴이 반쪽이 마비가 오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플러스로 찬 바닥에다가 물리적인 압력으로 얼굴이 눌렸다. 그러면 여기 안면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가 이렇게 눌려갖고 <laughs> 계속 자고 났으면 아마 이제 더 그쪽 안면신경 마비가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저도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추운 데서 시험 공부하다가 책 빼고서는 잠들었는데 이제 책에 얼굴이 계속 눌리고 있으니까 그쪽이 마비가 좀 잠깐 왔다가 깜짝 놀라서 막 문질렀더니 얼굴 안면 마비가 풀렸던 그런, 이거는 제대로 된 안면마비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시면 이제 안면마비 검사를 어떻게 하냐, 간편하게 볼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주름을, 눈가에 이렇게 주름을 치켜 떠보라고 합니다. 이렇게 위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제 안면마비 온 경우에는 이제 이마에 주름이 안 져집니다. 이렇게 인상 쓰거나 치뜨거나 그랬을 때 이마에 주름이 전혀 져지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이마에 이렇게 찌떴는데 한쪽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한쪽은 눈썹이 안 내려가고 이렇게 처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눈이 막 제대로 꽉 감아 보세요 이러는데 눈이 안 감긴다든지 뭐. 그 다음에 이제 팔자주름이 이렇게 있는데 팔자주름이 이제 안면마비가 와서 보톡스 맞은 것처럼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꼬리도 이렇게 처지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눈이 잘 안 감기니까 눈 건조가 올 수가 있고, 입도 구강 건조가 올 수가 있고, 청각도 이제 과민해지는 증상도 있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혓바닥의 감각도 좀 없어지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대개는 이제 자고 나서 갑작스럽게 생긴 다음에 보통 증상이 피크 치는 데까지 3주 정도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그 다음에 길게 가면은 최대 증상 보이는 6개월 이내에는 회복이 돼야 된다. 만약에 이제 6개월이 지나면서도 어느 정도의 그런 제대로 된 회복이 안 되고 증상이 계속 남아있다 그러면 아마 다른 원인이 있는지 말하자면 안 좋은 거지만 뇌종양이라든지 뇌병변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또 고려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이게 혹시 뇌졸중이냐, 뇌졸중과의 감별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응급실에서도 이제 우리가 아무래도 안면마비보다는 뇌졸중을 찾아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CT MRI 찍기 전에 증상만 갖고 어떻게 감별을 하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간단하게 우리가 흔히 하는 검사로서 이마에 주름을 이렇게 접으라고 합니다. 뇌졸중은 이마에 주름을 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안면신경마비는 대개는 이마에 주름을 못 집니다. 근데 이거는 항상 100% 그런 건 아니고요. 대개 이제 우리가 스크리닝으로 이제 간략하게 이제 환자를 판별할 때 이제 좀 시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기타 다른 증상으로 팔다리 마비가 동반돼서 온다든가, 얼굴은 얼굴이지만 팔다리도 같이 못 쓴다 이러면 100% 뇌졸중일 가능성이 많겠죠. 음식물 삼키는데 장애가 있느냐, 아니면 이제 뭐 발음장애 같은 것들이 있느냐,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뭐 얼굴도 그렇고 팔다리를 못 쓰면서 말을 막 이상하게 막 어눌하게 한다든가 발음이 자꾸 샌다든가 이러면 좀 걱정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약을 먹고 그랬는데도 병변이 계속 진행이 된다. 3주간 약을 먹었는데 증상 호전이 없다. 이러면 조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뭐 CT, MRI 검사를 해봐야 된다. 머리 쪽 감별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게 안면신경마비가 귀의 염증과도 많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귀 검사도 꼭 해봐야 되겠죠. 근전도 검사 같은 것도 진행해 볼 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응급실에서는 근전도 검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좀 생소하긴 합니다. CT랑 MRI도 찍었는데 뇌병변은 아니라고 합니다. 뇌졸중은 아니라고 그러고 다행이네요. 그러면 이제 안면신경마비만 치료만 잘하면 되겠는데 어떻게 치료를 하겠느냐? 이제 보통은 경구약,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 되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스테로이드제 그리고 항바이러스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약은 사실 종류는 뭐 엄청 많은데요. 스테로이드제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뭐 프레드니솔론이라고 우리가 흔히 뭐 소론도라고도 합니다. 이제 그거를 좀 처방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하루에 60에서 80mg 정도 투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소론도가 하나에 5mg 정도인데요. 한 알에. 그러면 하루에 60mg에서 80mg을 먹으려면 몇 알을 먹어야 될까요? 16알을 먹어야 됩니다. 그럼 하루에 스테로이드를 10알 넘게를 먹으라는 얘기인데요. 이제 이렇게 하면 굉장히 약이 좀 많죠. 그래서 좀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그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먹으라고 돼 있습니다. 이제 스테로이드를 좀 약간 과량을 쓰는 거죠. 이제. 그다음에 또 하나 추가로 항바이러스제를 좀 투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상품명은 발트렉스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하루 1000mg, 그러면 500mg짜리 두 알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1000mg 두 알씩 하루 3번 정도 먹게 되고요. 우리 아시클로바라고 또 돼 있는데요. 그게 하루 400mg씩 5번 먹게 됩니다. 그래서 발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먹고요. 아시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열흘 정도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이 좀 많죠. 그러면 이제 총 합쳐서 우리 약을 스테로이드는 하루에 한 12알에서 16알 정도 먹어야 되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항바이러스제를 두 알씩 뭐 하루 3번 또 먹어야 되니까 먹는 양이 좀 많습니다. 약을 굉장히 배부르게 먹게 됩니다. 그래서 좀 치료가 힘들 수 있지만 약을 꼬박꼬박 잘 드셔야 됩니다. 거기다 플러스로 요즘에는 뭐 안면 근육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뭐 전기 자극 치료를 해준다든지 그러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치료는 약물 치료가 우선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후유증 같은 건 혹시 남지 않나요? 지금 아주 큰 걱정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얼굴이 마비가 왔는데 이대로 굳으면은 사회생활은 끝 아닙니까? 아무리 잘생긴 얼굴도 반쪽이 마비가 돼 있으면은 반만 가면으로 가리고 다닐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많이 된단 말입니다. 이거 증상이 남으면 어떡하냐. 증상이 심하면 심할수록 후유증이 남을 확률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면신경마비가 좀 경미하게 있다, 자세히 봐야지 보일 정도다, 그러면 대부분은 그냥 회복이 되는데요. 1982년에 나온 한 가지 이제 통계학적인 연구가 있는데요. 치료를 안 했답니다. 안 해놓고선 이제 그냥 나중에 어떻게 됐나 요거를 조사를 해가지고 알게 된 거죠. 이제 그런 연구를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치료를 환자가 왔는데 당신은 치료를 안 할게요 이렇게 갖고 연구한, 그냥 치료 안 받고 지냈던 사람들에게 이제 조사를 해갖고 이제 그런 나온 결과를 확인해 봤더니 치료 안 한 사람 1000명 중에 봤더니 완전 안면마비가 3분의 1, 그 다음에 불완전 마비가 3분의 2 정도 됐는데 치료를 안 했는데 완전 회복이 한 70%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증상이 경미하다면 그냥 완전 회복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한 16%쯤에서 이제 좀 눈에 보일 정도의 안면마비가 좀 남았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안면마비가 남으면 좀 슬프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미리 치료를 잘 받아야 됩니다. 물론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릴 때는 어느 정도는 자기 진단이 가능한 말씀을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사실 이게 우리가 처음 환자를 많이 본 선생님들이 봤을 때는 좀 어느 정도 감별이 쉽지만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감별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까운 의료기관을 찾으셔서 증상을 말씀하시고 이제 좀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만약에 이 환자분들이 뭐 연세가 많으시다든지 아니면 뭐 당뇨나 무슨 다른 합병증이 있으시다든지 그래서 나는 뇌졸중이 올 만한 그런 많은 위험 인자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신경과 진료를 먼저 보셔갖고 뇌질환 감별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뭐 뇌질환은 괜찮다, 뇌 쪽은 뭐 괜찮이 걱정하실 거 없다, 그러면 이비인후과 쪽도 한번 좀 같이 보셔갖고 귀질환이 있는지 이제 좀 확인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따뜻한 데서, 잠은 추운 데서 자면 안 됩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